여러분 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네, 새벽에 뵈니까 또 반갑습니다. 어, 어제 목사님이 광고하시면서 멋지게 구호를 외치시더라고요. 네, 보니까 참 멋있어 보였습니다. 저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 주먹 불끈 쥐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의 영광을 보이소서. 주의 영광을 보이소서. 아멘이십니까? 해보니까 목사님처럼 멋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좀 어색한 것 같네요. 어, 앞뒤사로 한번 인사하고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가장 아름다워 보이십니다. 가장 멋있어 보이십니다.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출애굽기에 관련된 말씀을 좀 전하고자 합니다. 어제는 삼십삼 장이었고 오늘은 출애굽기 오 장입니다. 다시 앞으로 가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출애굽기의 이 두 본문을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한 가지 깨닫게 되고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출애굽기에는 큰 두 가지의 흐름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의 흐름은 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구원 역사의 흐름이 계속 출애굽기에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도도하게. 그런데 그 흐름만 있는 게 아닙니다. 출애굽기를 보게 되면 또 하나의 흐름이 있어요. 그건 뭐냐? 여호와께서 누구이신가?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원하는 큰 흐름이 흘러간다는 거예요. 특별히 출애굽기에서는 여호와께서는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 되신다. 자존자가 되신다. 모든 것을 초월해 계시는 초월자가 계신다. 그래서 아무것도 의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합치면 뭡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고 모든 것을 초월해 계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그 백성을 구원해 가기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애굽기 보게 되면요, 한 가지 특징이 하나님이 눈에 보이게도 일하시지만 눈에 보이지 않게도 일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경우 하나님이 보이게도 일하시지만 훨씬 더 많이 보이지 않게 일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보이게도 일하시지만 보이지 않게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그게 출애굽기 역사인데, 이 출애굽의 과정을 보면요, 보이게도 일하시고 보이지 않게도 일하시지만 그 과정이 사실은 순탄치는 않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함께 합독해 봅니다. 우리 오 장 십육 절과 십팔 절을 연이어서 합독하겠습니다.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이 말씀 우리가 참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이 내 백성을 자유케 하라는 모세가 그 명령을 듣고 바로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더 큰 노역을 가중시키고 더 큰 고통이 그들을 찾아오게 되었다. 지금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인 작업 기록관들이 지금 너에게 더 큰 고통을 가중시킬 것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짚은 주지 않을 것이나 작은 물량은 똑같이 해야 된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 아닙니까? 근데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도대체 이 애굽에서는 벽돌을 만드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길래 이게 이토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 어려운 고역이 되었을까? 그게 궁금해서 한번 좀 찾아봤습니다. 보통 애굽에서는요, 이집트에서는 벽돌을 만들 때 나일강 유역에 있는 점토를 가지고 벽돌을 만들다고 합니다. 근데 이 점토를 가지고 벽돌을 만들다 보니까 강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 꼭 짚을 많이 넣어서 만들어야 어느 정도 강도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벽돌을 만들 때 작은 곳을 만들 때는 이렇게 불에 굽기도 하지만 국고성을 만들거나 피라미드 같이 큰 것을 만들 때는 햇볕에 말린다는 거예요. 햇볕에 말리니까 짚은 더 필요하다는 거예요. 많이 넣어야 강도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짚은 두지, 주지 않고 안에 건자재는 주지 않고 벽돌을 더 만들라고 하니까 이것이 그들에게는 더 큰 고통, 더 큰 고역이 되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 중에 있지만 사실 더 고통스러움은 사실은 그 지도자 모세입니다. 백성이 고통받고 고역을 받는 것을 보면서 사실 더 힘든 사람은요, 지도자이거든요. 리더이거든요. 리더는 원래 그런 것입니다. 자기의 구성원들, 그 백성들, 함께하는 사람들이 고통을 받으면 더 갑절로, 아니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바로 지도자이자 리더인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출애굽의 역사에도 이런 순탄치 않는 과정이 있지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외에 광야를 지나가면서 그리고 약속의 땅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과정 역시도 이런 고통의, 이런 고난의 시간들이 참 순간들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우리 민수기 이십 장 십칠 절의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봅니다. 이십 장 십칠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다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제일 빠르고 안전한 여러 가지 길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게 뭐냐? 왕의 대로라는 길입니다. 킹스 하이웨이. 우리로 따지자면요, 우리 일산으로 따지자면 최근에 담임 목사님과 함께 이 자유로를 한번 지나간 적이 있거든요. 근데 목사님이 이 자유로가 이전에는 한국의 아우토반이라고 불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진짜 그랬더라고요. 천구백구십칠 년 케이비에스 뉴스 기사 보니까 폭주족들이 대형 사고를 일으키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정말 그런 큰 대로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북 팔레스타인을 가로지르는 가장 빠르고도 안전한 길을 가기를 원했는데 거기가 어디냐? 바로 왕의 대로인데 그 길목에 누가 있느냐? 에돔 왕이 있고 에돔 국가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요, 이 에돔 왕에게 정말로 정말로 신중하고도 겸손한 자세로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왕의 킹스 하이웨이를 지날 것인데 우리가 지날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지나면서도 포도원 가로지르지 않겠다. 농작물에 피해를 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두 번째, 우물물도 마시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백만이 넘는 민족이니까 혹이라도 물이 고갈되면 안 되니까 우물물도 먹지 않겠다는 겁니다. 지정된 대로로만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민가에 피해를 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토록 정말로 간절하게 그리고 겸손하게 요청을 했는데 에돔 왕의 답변이 뭐냐? 여러분 십팔 절을 보십시오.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뭐를 들고 나가겠다고 합니까? 칼을 들고 나가겠대요. 너희를 대적할까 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너희는 우리 길 절대 못 지나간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길을 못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가요, 에돔 왕이 말만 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십 절 보십시오. 그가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고 에돔 왕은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어떻게 했답니까? 강한 손으로 막았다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나와서 이 백성들이 지나가지 못하도록 이 길을 막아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의 여정이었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여정이었습니다. 꼭 가야 하는 길이었습니다. 꼭 가야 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꼭 이뤄야 할 일이었지만 거기에 고난도 있었고 역경도 있었고 그 과정이 만만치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똑같지 않습니까? 꼭 이루어져야 할 일입니다. 꼭 지나가야 할 과정입니다. 꼭 넘어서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가로막게 되고 우리의 삶을 짓누르게 되고 우리의 삶을 억누르게 되는 그런 역경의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고난의 시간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요, 우리가 생각을 잘 정리해야 합니다. 지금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뭘 잘 정리해야 된다고요? 생각을 잘 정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고난에 대해서, 이 역경에 대해서, 이 과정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시냐, 그 생각을 우리를 잘 정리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의 말씀, 우리 새벽이지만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합독합니다. 모든 은혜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여러분, 고난을 당한 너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친히 온전하게 하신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성숙하게 만드신다는 거죠. 굳건하게 만든다고 하십니다. 강하게 만든다고 하십니다. 견고하게 만들어 가신다. 이게 고난의 과정에 있는 사람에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고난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고난을 당한 너희 할 때 그 앞에 있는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 한번 띄워주십시오. 고난 앞에 뭐라고 지금 말하고 있냐? 말씀 한번 더 부탁드립니다. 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다시 말하면 이 고난은 영원성을 가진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은 유한성을 가졌다는 거예요. 이 고난은 영원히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끝이 난다는 겁니다. 광야는 영원히 머무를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지나가게 되는 장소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죽는 것이 아니라 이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오 장의 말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바로의 폭압적인 명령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중단되었습니까? 어제도 언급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열 가지의 재앙도 보내어 주셨고 그것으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홍해도 가르시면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출애굽을 완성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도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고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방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제가요, 이전에 고등학교 다닐 때, 그때는 지금보다는 자녀를 많이 놓았던 시절이니까 참 학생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다니던 학교도요, 보통 한 학년에 한 열 개 학급 정도 이상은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열 개 학급 정도. 근데 이 열 개 학급 정도 있는데 꼭 제가 다니는 학교는 일 학년 일 반, 이 학년 일 반, 삼 학년 일 반은 특별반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좀 학업이 뛰어난 애들을 모아서 따로 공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반은 일반 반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특별반이었을까요? 일반 반이었을까요?
그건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면 꼭 말씀 마치고 나중에 목사님 그때 특별반이었습니까? 물어보는 분이 꼭 계시더라고요. 그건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근데 이 특별반에 한 몇 가지 특징이 있었어요. 항상 한 시간 일찍 학교 오고요. 갈 때는 제일 늦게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뭐였냐면 자체적으로 과목마다 난이도가 높은 문제를 항상 풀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요, 이 특별반 학생들은 꼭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되면 똑같은 수준의 시험 문제를 치니까 문제도 제일 잘 풀고 제일 빨리 풀어서 복도에 나가서 기다리는 장면을 늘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특별반인지 일반반인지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걸 보면서 왜 이 말씀을 제가 드리냐면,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 인생의 고난이라는 난이도가 높은 문제를 풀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 문제 잘 풀고 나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중간고사가 있을 때, 기말고사가 있을 때, 그때 좋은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좋은 결과를 거두게 하시고 좋은 영광을 보게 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난이도가 어려운 시험 문제를 풀고 계십니까? 난이도가 어려운 고난의 과정을 지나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끝까지 이루신다는 것을 믿고 그 확신 가운데 그 과정을 잘 지나가셔서 가장 중요한 때에 열매를 맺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그런 관점에서요, 그 난이도가 높은 문제를 잘 풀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배워가야 될 삶의 중요한 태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합독해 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 장면이 뭐냐면요, 지금 이스라엘인 기록, 작업 기록관들이 이 모세가 말한 폭압적인 명령을 듣고 이제 왕궁에서 나오는 장면입니다. 하필 근데 그 길에 누가 서 있냐? 모세와 아론이 지금 서 있는 겁니다. 바로의 폭압적인 명령을 듣고 온 작업 기록원들이 곧 나오고 있는데 그 자리에 모세 아론이 딱 서 있는 겁니다. 근데 그들에게 이 작업 기록관들이 모세 아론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지금 너희들 때문에 우리가 바로와 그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었다.
너희는 우리를 죽게 만들었다. 하나님이 모세를, 하나님이 아론을 판단하시기를 원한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에 보면요, 눈에 미운 것이 되었다, 이런 이 표현이요, 언뜻 보면 그게 우리에게 잘 실감이 안 됩니다. 이 단어는요, 히브리 단어로 바시라는 단어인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역겨운 냄새가 나게 만들었다, 악취가 나는 존재로 만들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말이 모세에게 가당키나 한 말입니까? 지금? 지금 모세가 이 말을 들어야 될 사람입니까? 모세는요, 수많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고 거절하는 중에 그래도 그 부르심에 순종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 바로를 만나기 위해 나가는 그 자리는요, 생명을 걸고 나아가는 그 자리입니다. 자기의 일신의 영달을 위해서 달려왔던 자리가 아니고 오직 백성 하나만 바라보고 달려갔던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인들은 오히려 그 백성들은 모세를 향해서 너희는 우리를 바로 이렇게 죽게 만드는 사람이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정말 마음에 분노가 일지 않았을까요? 정말 한탄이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요, 하나님을 거부하는 세상에서 살다 보면 이런 홀로 서는 것 같은 순간을 경험하게 될 때가 참 많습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자 하면 할수록 참 신기하게도 믿음 가지고 살아가면, 살아가고자 하면 할수록 내 주변의 사람들이 자꾸 적어지게 됩니다. 나를 지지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고 나는 마치 이 길을 홀로 걸어가는 것 같은 그런 순간을 경험하게 될 때가 너무너무 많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이 세상 속에 하는 믿음의 홀로서기, 고난 중에 하는 그 믿음의 홀로서기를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걸 이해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자주 듣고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뭐냐? 예수님을 닮기를 원한다, 그 말입니다. 자주 듣고 자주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을 닮게 하는 방법이 뭡니까? 많은 경우 이런 외로움 가운데 있게 하시면서, 때로는 유혹 가운데 있게 하시면서, 때로는 스트레스 가운데 있게 하시며, 때로는 비난을 경험하고 때로는 거절을 경험하게 하심으로, 작은 십자가를 경험하게 하심으로 주님을 닮게 하는 자리로 사실 이끌어 가실 때가 참 많거든요. 비슷하게요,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말을 자주 우리는 듣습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합독해 봅니다. 합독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게 성령의 열매입니다. 근데 이 성령의 열매 어떻게 맺게 하십니까?
하나님 참 신기하게도요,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옆에 두심으로 사랑을 배우게 하십니다. 혼란스럽고 당황, 당황스러운 상황에 두심으로 평강을 배우게 하십니다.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때로는 두심으로, 그런 시험에 두심으로 정직을 배우게 하시는 겁니다. 자만하지 않게 몸부림치게 하심으로 겸손을 배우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넘어서게 넘어서게 하시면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닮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해야 될 기도가 있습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게 해 주옵소서. 저는 이 기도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기도만으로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역경 가운데 있을 때, 이런 어려운 과정이 있을 때 꼭 해야 될 기도 중에 하나가 있다면 주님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내가 고난 중에 있지만 주님, 내가 주님 닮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오히려 더 큰 능력이 되고 더 큰 고난을 이기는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좀 전에 고등학교 시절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고등학교 다닐 때요, 물리 수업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배웠던 원리 하나가 기억이 납니다. 그게 뭐냐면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아이작 뉴턴이 발견한 법칙입니다. 여러분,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이 뭡니까? 여기 학생들이 있는데 제가 잘 설명할지 모르겠습니다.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이 뭐냐? 하나의 힘이 한쪽으로 작용하면 그 반대쪽으로도 똑같은 크기의 힘으로 그 힘이 작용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설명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배를 타고요, 노를 저을 때 앞에서 뒤로 노를 저으면 배는 뒤에서 앞으로 나가게 된다는 거죠. 요즘 미국의 하는 큰 회사가 보니까 로켓을 보냈다가 다시 되돌아오게 하는 이런 테스트를 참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로켓을 쏠 때도 똑같습니다. 작용과 반작용이 있는 거죠. 하늘 위로 로켓이 올라가려고 하면 힘이 누르니까 결국 그 엔진이 땅을 향해서 강한 힘을 분산을 하고 폭발을 시켜야 하늘을 향해 로켓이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신앙의 세계 속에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방향으로 나가려고 하면요, 결코 세상과 사탄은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강한 반작용이 우리를 찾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반작용을 보고 놀라서 우리는 결코 뒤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큰 반작용이 있다 할지라도 더 큰 작용은, 큰 힘을 주시는 분이 누구시냐? 우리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책임은 결국 누가 지시는 겁니까?
책임자가 지는 거죠. 근데 우리 삶의 책임자는 누구십니까? 우리 교회의 책임자는 누구시고, 우리 인생의 책임자는 누구시고, 이 땅, 이 민족, 이 조국의 책임자는 누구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시기 때문에 아무리 강한 반정이 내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나는 그 하나님 믿고 담대함으로 한 걸음을 걸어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시니 나는 하나님을 기대한다. 약속, 약속하신 그분이 이루신다는 걸 믿고 나아간다. 여러분 이 문구 한번 같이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기대하라. 약속하신 분이 이루신. 한 번 더 합니다. 하나님을 기대하라. 약속하신 분이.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을 기대하라. 약속하신 분이 이루신다는 믿음 가지고 믿음의 홀로서기를 승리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우리 이십삼 절에 이십이 절 이십사 절 합독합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가 겪는 심적 고통, 그가 겪는 심적인 아픔, 그 슬픔, 그 외로움, 그 답답함, 그 막막함, 그 어찌할 수 없는 마음을 어찌합니까? 어찌합니까? 하나님께 지금 토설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지금 엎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답답함을 가지고 어디까지 기도해야 됩니까? 육 장 일 절의 말씀 마지막으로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여호와께서 누구에게 이르시대요? 모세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까지 기도하면 되냐면요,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질 때까지 기도하면 됩니다. 우리가 어디까지 기도하면 되냐면요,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셔서 내 인생의 새로운 관점이 열릴 때까지 기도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충정교회 왜 이곳에 일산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이루어져 바로 이곳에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답답함을 가지고 무거움을 가지고 모든 마음의 무거움을 가지고 주께 나가 토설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은 모든 고난을 넘어서게 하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되어서 우리를 가장 높은 영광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말씀을 이렇게 좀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전에 책을 하나 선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참 유명한 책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의 고통에 답하다라는 책입니다. 근데 그 책의 시작 부분에 정말로 유명한 문구 하나가 있습니다. 이 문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고난으로 신앙을 떠나거나 고난으로 하나님을 만나거나. 여러분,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고난으로 신앙과 멀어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고난으로 하나님과 만나고 있습니까? 바라기로는 고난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려운 문제를 풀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잘 풀게 되므로 인생의 가장 중요한 때에 가장 영광스러운 열매를 받아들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에 홀로서게 하지만 주님 닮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닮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이기게 할 것입니다. 바로 그때 약속하신 그분이 이루실 것입니다. 엎드림의 시간에 새로운 눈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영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합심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에게